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부흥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남은 복 찾겠다 했는데 앞으로는 우리 지리산권의 복 찾는데 더 열심히 뛰는 한 해 되겠습니다. 어, 다가오는 새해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지리산농협 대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원시의회 부의장 김종광입니다. 임인년 새해를 앞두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리산농협 제오십삼 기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뜻있는 정기총회는 아마 우리 임원을 뽑는데 모두가 한결같은 마음으로 너와 내가 없이 함께하는 마음으로 해줬기 때문에 아마 단일 후보가 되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이사님과 감사님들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정말 이천이십일 년도를 힘있게 절도 있게 젊은 패기로 이끌어오신 우리 정병환 조합장님, 그리고 아무리 잘 이끌어 가려고 해도 주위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굉장히 힘든 자리입니다. 우리 임원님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조합원님들, 여기에 계신 대의원님들이 늘 함께하는 마음으로 한 뜻이 되어주셨기에 아마 오늘 오십삼 기 정기총회가 더욱더 뜻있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벌써 코로나가 온 지 이 년이 넘었습니다. 삼 년째 접어들면서 오늘은 만 오천 명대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먼저 우리 지리산농협 정기총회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우리 이정린 의원님, 그 남원목 찾기라고 해가지고 이 지리산농협 목을 상당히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상당히 귀찮게 하고 그래도 항상 웃으면서 우리 지리산농협 농민조합원님들을 위해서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정린 의원님 잘하신다고 우리 대의원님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우리 전락 저 남원시의회 우리 김종관 의원님, 부의장님을 맡고 계시는데, 이 제가 취임하면서부터서 너무나 많은 부탁을 많이 드려가지고 요즘에는 일이 참 부탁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그래도 항상 이쪽 동부권 일이라면은 진짜로 발벗고 나서가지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꼭 해결을 해주는 우리 이쪽 동부권 해결사 우리 김종관 우리 저 부의장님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좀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존경하는 대의원님 한 분 한 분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주 찾아뵙고 인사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라는 대재앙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을 자주 만나지 못합니다. 진짜 죄송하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새해에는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정상적으로 또 이렇게 우리가 맞대고 같이 소통하고 대화할 수 있는 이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결산총회가 이렇게 원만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신 것은 여기에 계신 우리 대의원님들을 비롯한 농민조합원님들이 있었기에 아마 성공적으로 이렇게 오십삼 회 이 결산총회를 정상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희 임직원 일동도 항상 여기 계신 농민조합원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